취미생활 하고 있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
응, 좋아.
어때? 찍어도 돼?
응.
엄청 꺼멓게 나오잖아, 나의 갈비가. 꽃갈비살.
꽃갈비살.
요즘 유행한다는 우말빵? 오빠가 반을 먹고 먹어봐야지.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음, 음, 맛있는 건가 이게? 강이 간식 먹을까요? 냉정하네. 사이즈 교환하러 가기. 라면. 점심은 오동통이.
아, 너무 좋았어요.
강이. 냠냠. 점심 먹고 자는 우리 강아지. 아, 이뻐. <laughs> 제발 그냥 빨리 와주시겠어요? <laughs> 진짜.
두 마리다.
아싸, 그럼 만나지.
쟤네들 성격이 착할 거라 생각하지
<laughs> 아, 귀여워.
아, 이뻐라.
안녕. 아, 어떡해.
응, 꼬리 봐.
너무 이쁘다. <laughs> 얘 얼었어.
응.
우리 강이 얼었어.
강이야. 친구나 왜 인사 안 해, 오늘?
산책 열심히 하고 왔구나. 엄청 헥헥거리네. 아이, 반가워. 안녕. <laughs> 또 왔어.
쫄.
안녕. <laughs> 강 가자. 너 이, 일로 가자, 앞으로.
가자, 가자.
안녕, 잘 가리.
가자. 가자. 이제 짖는디.
가자, 강이.
<laughs> 어, 안 짖네?
쫄았다. 이 대 일은 너무 힘든 거지. 센스 있네. 자, 이게 망고 맛이죠?
그렇죠.
망고 맛을 한번 먹어볼까요?
드셔보시죠.
으흠. 맛있어.
맛있어?
음.
나 안 먹어본 거라서 잘 몰랐어.
이거 그런 거 있는데. 이거 비슷한 맛이 있는데.
파인애플 맛.
음. 맛있어.
이거는 누텔라랑 왜 이렇게 시커먼데 왜 탔나 이거. <laughs>
왜 이렇게 꺼멓게 나오죠?
그러게요.
누텔라와 참깨 스틱이죠?
누겔랑 참깨 이거 못 이기지.
누텔라 참깨 스틱. 오,
안 보여. <laughs> 짜잔.
내가 보여. 꼬지 소스를
응? 여기다.
여기다가.
그, 그 사람이 손 부들부들. <laughs> 손.
아니, 이거 잘 안 짜져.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부들부들.
응?
이 정도면 되나? 네. 오빠 이거 계속 나와. 그만해야 되는데. 오빠 이거 좀 해봐봐. 오빠 이게 계속 나와.
응? 네.
이거 빨리 해봐봐.
알았어.
내가 이걸로 할게.
탑? 응.
됐어.
응. 볼까요?
<laughs> 이게 이름 뭐라고요, 오빠?
삼선 짜장입니다.
삼선짜장, 간짜장.
응. 삼선 간짜장입니다.
<gasps> 너무 많다.
네, 먹어요.
우와. 그리고 오빠야 거는
나는 냉면.
중국식 냉면.
응, 근데 그냥 냉면인 것 같아.
그냥 냉면 같긴 해.
응.
오, 맛있겠다.
그, 그거는 갖고 오랬거든요. 파라솔이.
수양미. 어.
그거 영천에 파라솔 펴놓고 거기에 할머니 의자에 앉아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맛있는 쌀. 어, 그치? 근데 더워가지고 그렇긴 한데 가을이나 이럴 땐 좋으니까. 왜? 니 밥 먹으면 되잖아요. 뭘 그렇게 바라는 게 많노? 밥도 줬는데. 김, 누룽지. 맛있겠구만. 잘 먹겠습니다.